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주일입니다. 오늘은 2024년 12월 1일입니다. 12월 들어 첫 주일입니다. 오늘 저희 교회는 항상 매월 첫 주일을 자녀를 위한 헌신 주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12월 첫 주일, 자녀를 위한 헌신 주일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조물주이신 하나님. 물론 또 다른 제목으로는 창조주 하나님이라고도 해도 되지만 이제 한문을 번역하면 모든 걸 만드신 조물주, 그죠? 만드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제가 이 말씀의 어떤 기원을 좀 설명해 주면서 어떻게 해서 이 말씀이 나왔는가를 설명해 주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참으로 이곳저곳 열심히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복음은 첫 번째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그 하나님께서 죄인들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 그래서 천국으로 가게 해 주기 위해서 아들이신 예수님을 세상의 그리스도 구세주로 보내주셨다는 것, 그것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가 하나님이 계신 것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보내신 구세주를 전파하면서 고생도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성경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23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이제 거짓 교사들이죠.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 없는 말을 하거니와. 자, 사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나는 더욱 나는 진짜 교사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 이제 배를 타고 가는데 배가 깨져버린 거죠. 또 풍랑을 만나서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바울 일행이 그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다니던 때에 루스드라라는 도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도 이제 복음을 전파했죠. 그때 사도 바울이 많은 사람 앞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데 아주 관심 있게 자신의 말을 듣는 사람을 발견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앉은뱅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앉은뱅이를 보는 순간 사도 바울에게 강한 영적 감동이 온 거예요. 아, 지금 저 사람에게 지금 믿음이 들어갔다. 그러므로 내가 저 사람에게 치료를 선포하면 저 사람이 일어나 걸을 수 있다. 이 믿음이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물론 하나님께서 그 감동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큰 소리로 네 발로 일어서라고 명령했던 것입니다. 선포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 걸어버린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성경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8절로 10절이에요. 8절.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그러자 이 기적을 보고 이 광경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놀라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향하여 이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고 신이다. 이런 놀라운 기적을 베푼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면서 바나바를 향해서는 제우스라고 하고 영어로는 주피터죠. 바울을 향해서는 주로 말을 했었기에 헤르메스, 이제 머큐리라는 헬라의 신들입니다. 하였습니다.
자, 성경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14장 11절로 13절입니다. 11절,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외곽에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그 소문을 듣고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예를 표하고자 하니, 사도 바울은 자신들을 향하여 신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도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은 신이 아닌 걸 알기 때문에요. 우리는 신이 아니고 창조주신 하나님이 계신다는 걸 증거하는 사람이라고 강하게 부정하며 복음을 말했습니다. 자, 성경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14절에서 15절 전반부입니다. 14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무엇을 들었죠? 신이다 추앙하려는 걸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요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나? 우리는 신이 아니다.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인데 어떻게 우리를 신을 하느냐. 우리는 신이 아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사도행전 14장 15절부터 다시 한번 읽어요. 이르되 여러분들이요, 이제 사울 바나바와 사울 바울을 이제 막 신으로 추앙하는 이들에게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16절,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지나간 세대, 이제 창세기 11장을 보면 언어와 인종이 또 달라져서 온 세계로 흩어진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자기들의 길을 가게 방임하면 내버려 두었으나, 17절, 그러나 이제 때가 되었어요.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온 세상에 흩어져 있는 사람 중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전 세대는 이제 방임하셨으나 이제는 그렇지 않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 하나님은 조금만 깊게 생각하면 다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비를 내리는 거 보고 곡식이 있는 것을 보면은 그것들은 사람이 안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존재하잖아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이미 창조 때 만물을 통해서 계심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사도행전 14장 15절 17절을 좀 쉽게 번역해서 우리 화면을 보면서 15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여러분을 각종 우상과 잡신을 버리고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는 기적을 보고 우리를 신이라고 하니 여러분이 잘못 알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 걸은 것은 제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 주신 것입니다. 16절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을 내버려 두셨지만 이제는 우리에게 명령하시기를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 하셨습니다. 자, 17절입니다. 아주 중요하죠. 여러분 세상을 보십시오. 세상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증거가 차고 넘칩니다. 첫째, 비를 보십시오. 둘째, 비로 인하여 계절을 따라 수확되는 곡식을 보십시오. 비와 곡식을 사람이 만들었습니까? 아니면 저절로 만들어졌습니까? 아닙니다. 비와 곡식은 사람이 만들지도 아니하였고 저절로 생기지도 아니하였습니다. 비가 어찌 저절로 내리고 곡식이 어찌 저절로 생겨서 자라겠습니까? 모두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제가 오늘 본문을 사도행전 14장 15절에서 17절 말씀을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맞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알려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주셨고 곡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사람이 깊게 사물을 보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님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비, 물은 모든 동물, 모든 식물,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생명의 원천입니다, 여러분. 물이 없으면 생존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물, 그 비, 그것이 우연이라면 세상은 너무도 불확실성인 세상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해가 뜨다가 서쪽에서 내일은 뜨고 막 이렇게 불확실해져 버려요, 여러분. 그래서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세상과 만물을 만드시고 때가 오기까지 하나님이 운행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자연현상, 만들어진 세상과 동물과 식물, 사람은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언제나 강조하지만 사람을 보십시오. 육체의 구조를 보시면은 먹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식을 먹어서 그 음식 중에는 아주 좋은 성분을 우리 에너지로 만들도록 사람의 몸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소화기 기관이 있잖아요. 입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식도, 입, 그 다음에 식도, 위, 그리고 소장, 대장, 직장, 항문까지 다 소화기 기관. 그리고 또 호흡하는 기관도 있잖아요. 코로 통해서 폐로 인해서 여러분 숨을 쉬잖아요. 이것이 우연일까요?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어떻게 사람이 우연히 이렇게 만들어서 음식을 먹고 산소를 흡입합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있어요. 남자와 여자가 있잖아요, 여러분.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하고 아기를 낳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여러분 신비하고 오묘하며 신기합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알려준 것입니다. 비, 물, 하나님 주신 것이다. 곡식, 하나님 주신 것이다. 사람, 하나님 주신 것이다. 할렐루야. 분명하게 확실하게 진리를 말해 주었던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 바랍니다. 물론 다 알고 믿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묵상과 적용 고면입니다. 묵상입니다. 묵상은 이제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또 생각해 보는 거예요. 먼저 개역 개정성경 사도행전 14장 15절 17절을 한 절 한 절 우리가 묵상하면서 생각하면서 읽겠습니다. 15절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그러니까 우리를 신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16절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17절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 이제 만물을 보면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자, 이제 쉬운 번역은 제가 이제 여러 가지를 참고해서 만든 거예요. 사도행전 14, 15절, 17절, 15절 시작. 우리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여러분을 각종 우상과 잡신을 버리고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는 기적을 보고 우리를 신이라고 하니 여러분이 잘못 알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 걸은 것은 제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신 것이죠. 16절입니다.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을 내버려 두셨지만 이제는 우리에게 명령하시기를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 하셨습니다. 17절 여러분 세상을 보십시오. 세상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증거가 차고 넘칩니다. 첫째, 비를 보십시오. 둘째, 비로 인하여 계절을 따라 수확되는 곡식을 보십시오. 비와 곡식을 사람이 만들었습니까? 아니면 저절로 만들어졌습니까? 아닙니다. 비와 곡식은 사람이 만들지도 아니하였고 저절로 생기지도 아니하였습니다. 비가 어찌 저절로 내리고 곡식이 어찌 저절로 생겨서 자라겠습니까? 모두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적용입니다. 여러분은 분명히 믿고 계시죠? 우주와 만물과 세상 모든 것, 동물과 식물과 사람 우연히 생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창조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늘 성도님들에게 말합니다. 신앙인은 세 가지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첫째, 창조의 확신. 두 번째, 구원받아 천국에 간다는 확신. 세 번째, 물론 괄호 있죠. 죄를 짓지 않는다면 시작, 인도와 보호의 확신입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화면에 우리 세 가지 확신을 한번 같이 읽어요. 창조의 확신, 구원받아 천국에 간다는 확신, 인도와 보호의 확신. 죄만 짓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평생을 인도하고 보호해 주신다는 확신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권면을 드립니다. 권면입니다. 화면에 나옵니다. 같이 읽어요. 창조의 확신, 구원받아 천국에 간다는 확신, 인도와 보호의 확신을 가지고 평생을 사시기를 권면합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은 모르는 것을 그냥 자연현상이라고 아주 쉽게 말하고 넘어가 버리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연현상은 하나님의 설계이며 하나님의 창조인 것입니다.
여러분, 창조가 맞는 것은 자연 만물이 스스로 저절로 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연 만물을 보시면 너무도 정교하고 너무도 질서가 있고 너무도 완벽하고 너무도 오묘하다는 것입니다. 한치의 오차가 없는 자연 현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자연의 존재를 모른다고 해서 스스로 생겼다, 저절로 생겼다, 너무 무책임하게 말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연을 보고 말할 때 자연 앞에 단어 하나씩 붙입니다. 신비한 자연, 신기한 자연. 여러분, 신비가 뭡니까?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신기가 뭡니까? 하나님의 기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자연은 하나님이 만든 너무도 고귀하고 너무도 정교한 창조물인 것입니다. 아멘. 그럼 우리 신앙인들은 반드시 세 가지 확신, 곧 창조의 확신, 구원받아 천국에 간다는 확신, 인도와 보호의 확신을 가지고 평생을 사시기를 권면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이 잘 모르고 살아서 그렇지 하늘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다가 언제 찾느냐? 여러분, 다 연구한 학자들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이 어디 있냐, 자연은 스스로 생겼다, 저절로 생겼다 하다가 어느 날 자기 스스로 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자기 스스로 아, 이것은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거라고 깨달을 때 그때 비로소 눈이 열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부터 하나님을 여러분 찾습니다. 자기 힘이 있고 자기가 모든 것을 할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거 아시잖아요. 누구를 막론하고 어느 때 어느 상황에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아, 내가 할 수 없구나. 아, 내 몸은 내 몸이 아니구나. 내 인생은 내 인생이 아니구나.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이 환난과 고통과 질병과 천재지변 혹은 사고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람은 언젠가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그런 상황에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바라보고 찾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런 면에서 우리 신앙인들은 참으로 복받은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육신의 생명이 다하고 천국으로 가는 그때에 진짜 불행해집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영원히 돌아갈 하늘나라 천국을 가지 못하고 지옥에 떨어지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반드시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옥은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믿어야 됩니다. 옳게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생활을 바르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늘 좋은 신앙, 바른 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여러분, 하나님을 굳건히 믿고 여러분 꼭 천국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권면에 의해서 기도입니다. 기도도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요. 하나님 아버지, 평생 창조의 확신, 구원받아 천국에 간다는 확신, 인도와 보호의 확신을 가지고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제 다 머리를 숙이시기 바랍니다.